안녕하세요. 구즉동에 사는 그랜트입니다.
김도연.
We're excited to welcome the new 주민 Center after thirty years, and we're excited to look forward to something new in the community and proud to live here.
우리와 삼십 년 동안 함께해온 구즉동 주민센터가 새로운 모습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 기대할게요.
안녕하십니까. 구즉동 마을지원센터 운영위원장 이주우입니다. 우리 구즉의 오래된 구청사를 새롭게 단장하여 신청사를 개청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 과거를 함께한 옛 청사를 뒤로하고 앞으로의 미래를 열어갈 구즉동 행정복지센터 신청사의 개청을 통해 더욱 새로워지는 구즉동에서 지역 주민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즉동 주민의 귀가 되고 손과 발이 되어줄 구즉동 행정복지센터 신청사의 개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구즉동 지역의 발전을 위해 항상 발전하는 우리 행정복지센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동에서 살고 있는 손중현입니다.
최봉금.
우리 동네 동사무소가 새로 지어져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동네는 물도 좋고 산도 좋고 인심도 좋은 최고의 동네예요. 앞으로 새로운 동사무소에서 더 좋은 구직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동네 동사무소를 새로 지어주셔서 감사하고 동사무소 개청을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발전하는 새로운 구직이 되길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구즉동 통장 김다연입니다. 구즉동 행정복지센터에 신청사가 생기게 된 걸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미래를 열어갈 구즉동 주민센터와 함께 새로운 미래에 더 젊은 구즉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구즉동 주민과 행정복지센터의 발전을 기원하며 저희 구즉동 통장들도 주민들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가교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항상 발전하는 우리 지역이 되길 바라며 구즉동 행정복지센터의 신청사 개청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 최고예요. 구즉동 최고예요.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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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